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 파워 이십삼 단계를 개발한 매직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운송원가도 살리고 사람도 살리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세나풍 파워. 예, 경유정류기 삼 단계, 오일정류기 삼 단계, 또 오일정류기 카본 분리기 이 단계를 추가 더 해가지고 기본 인자 이거 팔 단계가 되는 거다. 오일 오 단계, 경유 삼 단계 해가지고. 자, 우리 사장님 언제 장착했죠?
이유였습니다.
이 년? 이 년 됐다. 사용하면 어때요?
확실히 차 힘도 좋고 잘, 구동이 잘 나갑니다.
어, 오케이. 연비도 차이 나고.
예.
오케이. 뭐 다른 거 있습니까? 뭐 장착한 분이 좋다면 좋은 거지 뭐. 예, 오늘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어, 이십삼 단계 자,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 좋다니까 일단 또 이십삼 단계 한번, 어, 장착해 보겠습니다. 예, 오일 이 리터를 추가로 보충을 해야 됩니다. 아, 카본 분리기가 한 이 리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 자, 이러보세요. 오일 점도 잡는, 어, 오일 공간, 오일 점도가 어떻게 하는가. 오른손 장갑 벗어보세요. 쫙 훑어보이소. 자, 아니, 더 찍어야 돼. 좌우로 문대봐요. 나는 뭘 점검을 하냐면 우리 사장님이 필터를 제대로 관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지금 오일 찍어보라는 거예요. 오일, 오일 손으로 문대보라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은 내가 부산 차들은, 부산 차들은 가능하면 안 달아주려고 그러고 광고를 안 해. 왜 그냐? 부산 차들은 옛날부터 만 킬로에 간다는 거이. 옛날에 불안자식부터 만 킬로 가는 것이 질이 들어가고 필터 관리를 안 해요. 사장님 손으로 만져보이소. 자, 제, 제삼자가 만져보이소. 자, 우리 사장님 차하고 어때요? 느낌이?
뻑뻑한 저,
뻑뻑이죠? 그러니까 라파를, 라세파워를 달았다고 해서 오일이 다 안 똑같다니까? 라세파워 달았다고 해서 전부 절대 안 똑같아. 무슨 얘기냐면 카본을 얼마나 잘 빼주냐, 이게 엔진을 살리냐 죽이냐, 이, 이건데 카, 뭐 내가 얘기했잖아요. 카본이 엔진을 죽이고 살리고 한다. 아, 닦아보이소. 그 대신 이제 깨끗이 지죠?
예.
예. 우리 라파 오일은 카본이 많이 깨서 잘 쳐. 근데 중요한 것은 이리 보이소. 예, 필터 관리 제대로 한 사람 오일 한번 만져봐. 자, 자, 제삼자가 만져봐요. 오일 점도가 어떤가 만져봐요.
미끄미끄하네.
매끄럽죠? 우리, 우리 사장님 차하고 어때요, 사장님?
아, 틀리네요.
틀리죠? 라파를 달았다고 절대 안 똑같아. 필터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야.
그걸 보여주려고 내가 지금 이걸 우리 사장님 오일을 내가 찍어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제대로 관리한 차고, 우리 사장님은 지금 엔진 오일, 오일팬 안에 있는 것이 더 깨끗해야 되거든. 그러면 카본 필터는 얼마나 더 오염이 됐겠어요. 이건 폐유다고 필터 가는 거니까. 이 차는 엔진 안에 있는 오일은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이건 지금 폐유인데, 이 차는 오일을 게이지 묻혀갖고 이렇게 문대잖아요. 문대면 새카만 게 하나도 없어. 문댈수록 아무것도 없어져 버려.
회달하게
<laughs> 그 소리 듣고 빨리 힐타 간단다. 이거 부산 차인데. 자, 제가 보충하는 오일이에요. 이거 오일 한번 만져봐요. 어. 자, 어떤 게 더 매끄러워요? 우리 힐타에서 뺀 거 매끄러워요? 여기 매끄러워요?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다고 한 사람들한테 다시 한번 만져보라면 깜짝 놀래. 자, 다시 닦아보이소. 다시 닦아봐. 예, 다시 한번 요거 만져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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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걸, 어떤 걸 더 매끄러워? 필터가 더 매끄럽죠? 이제 이걸 만져보고 이걸 만져보고 비교가 되는 거야. 새 오일보다 이 지금 폐유가, 라, 라세파워 폐유, 필터 간 오일이 더 매끄럽다고. 이해가 되죠? 우리 사장님 장착한 지 이 년이 됐는데도 필터 관리가 제대로 안 된 거야. 우리 걸 장, 라, 라세파워를 장착하고도 좋다 나쁘다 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카본 얼마나 빼주냐에 따라서 다른 거로. 그러면 참고로 우리 어, 어, 이십삼 단계하고 지금 깨춤을 추고 있는 친구입니다. 깨춤을 추고 있다. 예, 이제 여 스카니아 우리 장착한 지 아직 일 년 안 됐지 싶은데, 예, 사사공, 지 사사공, 예, 이 차도 라파세나 뽕파워 장착을 해, 했습니다. 예, 뒤에다 오늘 이십일 단계에서 이십삼 단계 하러 왔습니다. 예, 시동 끄고 오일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계신가 한번, 예, 전, 전주에서 좀, 요, 뭐, 부산, 요쪽에 제품 실러 왔다니까, 덤프도 이렇게 또 출장도 이렇게 멀리도 나오네.
하도 어디가
자, 한번 만져봐요.
차가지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매끄럽죠?
그러면
그리고 카본이 없잖아요. 문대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사장님 몇 년, 몇 년식이에요?
십일 년씩.
우리 사장님 몇 년식이요?
십일 년씩입니다.
똑같은 연식인데 똑같이 달아갖고, 우리 사장님은 일 년도 안 됐고,
나 삼월달 나왔으니까.
삼월달에 산 게 일 년도 안 됐고, 우리 사장님은 일, 이 년, 이 년 됐는데 관리를 안 했다는 뜻이야, 그만큼. 그래서 이렇게 라, 라세파워를 장착하고도 히, 색, 제대로 관리한 차들은 세월보다 더 좋아야 돼.
세월보다 더 좋아야, 아, 제대로 필터 관리 제대로 하고 관리 제대로, 어, 제대로 효과 보고 있는 거예요. 세월보다 못하다 그러면 필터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예요. 카본이 안, 아직 안 빠져나온 거예요. 이해가 되지요? 예, 이렇게 해서 오일 점검을 해봤는데, 이제 이십삼 단계 달고 얼마나 좋아졌나 한번 봅시다. 예, 설치는 다 했고 필터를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필터 맥가이버 필터 몇 킬로마다 갈았어요? 만 킬로 가까이 떴죠?
한 팔천에 구천인데 한 달, 예, 한 달에 한 번씩.
팔, 팔천, 구천. 안 돼. 그렇게 가려면, 여기 중고차에 달은 차가 그러면 안 돼. 한 삼천 킬로에 갈면 언젠가는 이 통이 노래지면서 안에가 노래지면서 차 미끄러져 버려. 그냥 간지럽다고 그래. 간지럽다고. 차가 그냥. 필터를 끌었는데 이게 얼마나 오염이 됐는가 보려면 이걸 손으로 깍 눌렸다가 떼면 여기에 하얀색이 네. 우리 원래 필터색보다 약간 새까만 정도만 돼야 되는데 지금 이거 필터가 카본을 얼마나 빨아먹었는가 새까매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통 안에가 이렇게 새까매면 안 돼요. 피스톤 라이너의 카본이 그만큼 저항을 주고 있다는 뜻이야. 이게 깨끗하면 그만큼 저, 저항을 안 주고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제발 새 차에 빨리 달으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카본 끼기 전에 달으라. 우리 사장님은 이렇게 새까만 안 하죠?
예, 처음에 시켜놨다가 빨리 갈았더니.
예. 아, 스카니아는 처음에도 새카맸는데 자주자주 갈아주니까 그 색깔이, 노란 색깔이 드러나죠. 아, 바로 이겁니다. 이러면 피스톤 라이너 쪽에 카본이 깨갖고 무겁겠죠. 똑같아. 원리는 숨길 수가 없어. 예. 그래도 이 년 이 필터를 교환을 했다고 보루 한 번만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이 노란 색깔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처음에 카본 낄 때는 몇 번을 닦아야 돼. 카본이 쩔어가지고 몇 번을 닦아야 돼. 근데 지금은 어, 보로 한 번 딱 들어갔다 놓은 게 노란 색깔이 딱 드러나잖아요. 그리고 색깔이 없잖아요. 반짝반짝한 게 안 보이잖아요. 어, 몇 개가 안 벗겨진다는 얘기야. 바로 이게 특징이라. 모든 차는 몇 개가 벗겨지게 돼 있어. 왜? 폐유 상태에서 오일관을 하기 때문에. 이게 폐유 상태에서 운행을 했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몇 개가 벗겨지게 돼 있어. 그래서 오일 열심히 갈고 난 게 보름발 쳤다는 얘기가 그 얘기라. 예. 예, 드디어 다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이십삼 단계. 악셀 페달 한번 밟아보시. 더 가볍게 올라가죠.
예.
이십일 단계도 좋았지만 더 가볍잖아요, 지금이.
확실하니.
예. 소리도 많이 줄었죠, 지금 소리도.
어,
더 정숙해 좋아. 브레이크 밟아봐. 브레이크 유격도 더 뻣뻣해졌어.
어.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더 잘 들어. 차가 잘 나간 만큼 또 브레이크도 잘 들어. 어. 어, 어, 말하자면 어, 내리막도 전에 같으면 약간 내리막이 남았는데 저 악셀 페달 뗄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런 것도 잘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리 또 고객님 어, 이십삼 단계를 완료를 했습니다.